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어떤 사람이 여행을 떠나면서 종들을 불러 재산을 맡기는 것 같다. 그는 각자의 능력에 따라 한 사람에게는 다섯 탤런트, 다른 사람에게는 두 탤런트, 또 다른 사람에게는 한 탤런트를 주고 여행을 떠났다. 다섯 탤런트를 받은 이는 곧 가서 그 돈을 활용하여 다섯 탤런트를 더 벌었다. 두 탤런트를 받은 이도 그렇게 하여 두 탤런트를 더 벌었다. 그러나 한 탤런트를 받은 이는 물러가서 땅을 파고 주인의 그 돈을 숨겼다. 오랜 뒤에 종들은 주인이 와서 그들과 셈을 하게 되었다. 다섯 탤런트를 받은 이는 나아가서 다섯 탤런트를 더 바치며 주인님, 저에게 다섯 탤런트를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다섯 탤런트를 더 벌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일렀다. 잘하였다. 착하고 성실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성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너에게 많은 일을 맡기겠다. 와서 내 주인과 함께 기쁨을 나누어라. 두 탤런트를 받은 이도 나아가서 주인님, 저에게 두 탤런트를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두 탤런트를 더 벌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일렀다. 잘하였다. 착하고 성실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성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너에게 많은 일을 맡기겠다. 와서 내 주인과 함께 기쁨을 나누어라. 그런데 한 탤런트를 받은 이는 나아가서 이렇게 말하였다. 주인님, 저는 주인님께서 모진 분이어서 심지 않은 데에 거두시고 뿌리지 않은 데에서 모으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나머지 물러가서 주인님의 탤런트를 땅에 숨겨 두었습니다. 보십시오. 주인님 것을 도로 받으시옵소서. 내가 심지 않은 데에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곳에서 모으는 줄 알고 있었단 말이냐? 그렇다면 내 돈을 대금업자에게 맡겼어야지. 그렇지 하였으면 내가 돌아왔을 때에 내 돈에 이자를 붙여 돌려받았을 것이다. 저자에게서 이 한 탈렌트를 빼앗아 열 탈렌트를 가진 이에게 주어라. 누구든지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그리고 저 쓸모없는 저는 바깥 어둠 속으로 내던져 버려라. 거기에서 그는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